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전도서 12장 13절 14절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나라는 존재는 현재 살고 있는 이 세상이 내 삶의 끝이 아닙니다. 때가 되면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납니다. 사람이 죽는 것이 아니라 떠납니다. 떠날 때 이 몸을 벗어버리고 떠나기 때문에 이 몸이 죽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떠나는 것입니다. 어디로? 이제 영원히 살 곳으로 떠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났고 또 이 세상을 떠나고 하는 것은 나 스스로 결정과 나 스스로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이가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은 이 세상에 어느 정도 살면은 이제 영원한 곳으로 떠나게 됩니다. 이러한 인생의 여정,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게 준비해야 할 것이 있다면 바로 이것입니다. 당신은 예수님을 믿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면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사시는 영광스러운 그 나라에 가서 살 수 있는 혜택을 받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그곳으로 갈 수 없고요. 이 세상에서 평생 지은 죄의 형벌 받으러 갑니다. 이것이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말씀입니다. 다시 질문하겠습니다. 당신은 예수님을 믿고 삽니까? 정확한 대답을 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에게 중요한 질문 하나 더 있습니다. 당신은 이제 예수님을 모시고 삽니까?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뜻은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랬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말은 살아계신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뜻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는다는 것입니다. 지식적으로 아는 것하고 내가 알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그분, 살아계시는 그분을 내가 모시는 것하고는 별개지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습니까? 라는 질문에 여러분은 그 예수님을 여러분 모시고 삽니까? 여러분에게 예수님이 계십니까? 여러분에게 예수님이 함께 하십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여기에 네 하는 사람은 천국에 갈 수가 있습니다. 전적 내가 모시고 있는 예수님 덕택에 예수님 때문에 천국에 가서 살 수 있는 특권을 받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법입니다. 교회는 다니고 성경 지식은 가지고 있지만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이 모시지를 않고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주님이 안 계신다면은 천국 갈 수 없습니다. 천국은 인간의 행위로는 결코 들어갈 수가 없는 곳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에게 두 가지의 부류의 사람이 있는데, 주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주님이 없는 사람, 두 가지로 분류됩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그 예수님이 영으로 함께 계시는 사람, 그리고 예수님이 없는 사람, 두 부류로 나누어집니다. 예수님이 함께 계시는 사람은 이 나그네 삶을 마치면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천국으로 데리고 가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의 법 앞에서 자기가 지은 모든 죄에 대한 심판과 그에 따른 형벌을 영원히 받는 곳에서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나그네 삶에 가장 중요한 것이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이 세상에서 비록 부귀 영화를 부족함이 없이 소유하고 누리고 산다 할지라도 이 세상을 떠나면은 그 사람은 평생 지은 죄에 대한 죄인으로서 심판과 형벌을 받는 삶을 삽니다. 이 질문에 분명한 대답을 여러분 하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출애굽기 3장 6절에 보면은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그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함께 하셨던 하나님, 이삭에게 함께 하셨던 하나님, 야곱에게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여러분이 의식하고 계십니까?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여러분 잘 모시고 삽니까? 이 세상을 떠나면은 죄인의 신분으로서 영원히 죄의 형벌을 받을 사람이니 불행한 사람입니다. 나 자신을 영원한 불행한 사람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누구든지 그를 믿으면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셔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이 놀라운 구원의 혜택을 받습니다. 오늘도 그 법은 효력이 있습니다. 반드시 여러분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야 합니다. 아브라함에게 함께 계셨던 그 하나님 여러분 모시고 살아야 합니다. 창세기 28장 16절에 보시면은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 하셨는데 야곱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잘 몰랐다, 의식하지를 못했다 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소경과 같은 자지요. 예배 드릴 때만 하나님의 계심을 알고 하나님께 예배만 하는 자가 아니라 나의 현재의 삶에 나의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을 모시고 대접하고 살도록 깨어서 노력해야 합니다. 노력하지 아니하면은 하나님 잊어버리고 삽니다. 하나님 잘 섬길 수가 없겠지요? 요셉의 생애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지요. 요셉의 생애에 큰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요셉은 그러한 어려운 상황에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그가 알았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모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섬기고 살았어요. 신앙이 성숙한 사람입니다. 우리 성도들 중에서 주님이 함께 계시지만은 함께 계시는 주님을 거의 모르고 사는 자들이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증거가 무엇이냐? 사람과의 관계에서 대화할 때를 보면은 자기 마음대로 이야기하고요. 듣기가 거북스러운 남의 허물이나 뜯고 그런 이야기를 즐깁니다. 그런 사람은 지금 함께 계시는 주님을 잊어버리고 사는 사람입니다. 주님이 함께 계시는 사람들 중에서 그 주님을 믿는 믿음의 수준이 어린아이와 같은 자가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장성한 사람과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요셉은 그 신앙이 장성한 사람이었지요. 그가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있을 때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그는 알았고 모시고 살았습니다. 그가 나중에 총리가 된 다음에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알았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했고 하나님을 높이고 살았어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셨지요. 함께 하시는 것을 저들에게 증거로 보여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었어요. 누구나 볼 수 있었어요. 낮에도 볼 수 있었고 밤에도 볼 수 있었고 그 증거를 통해서 무엇을 생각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그 증거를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알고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저들은 그 증거를 보고도 하나님 생각하지 아니하였고 자기 마음대로 살았고 육신에서 나오는 대로 살았습니다. 오늘날 구원받은 성도들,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고 하는 증거, 확실하게 보여주신 증거가 있습니다. 내가 평안할 때나, 내가 실패했을 때나, 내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에 있을 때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고 하는 확실한 증거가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말씀이 증거예요. 말씀이 보장이에요. 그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보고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의식해야 합니다. 안타까운 것은 말씀은 읽는데 그 말씀대로의 증거가 되는 주님이 함께 계시는 것은 생각하지 못하는 것이에요. 그건 성경을 보지 못하는 소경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나그네의 삶에 가장 중요한 것, 나와 함께 계시는 주님이십니다. 주님이 함께 계시는 사람은 영원한 소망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다윗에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죠? 시편 16편 18절에 보면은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그랬어요. 항상 내 앞에 모신다는 말은 항상 주님이 함께 계신다는 뜻입니다. 항상 계시는데 우리는 항상 잊어버리고 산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항상 내 앞에 모셨다는 말은 항상 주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그는 알고 하나님을 모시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25절에 보면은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배웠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상을 볼 줄 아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시편 121편 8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성도 여러분, 나라는 존재의 가장 귀한 복은 살아계신 우리 주님이십니다. 재물도 필요하지만 주님과 바꿀 수 없지요. 건강도 필요하지만 주님과 바꿀 수 없지요. 재물, 세상 떠날 때 한 푼도 가져가지 못합니다. 건강? 늙으면 건강은 사라집니다. 내가 의지할 수 있는 세상의 부귀 영광? 안개와 같이 시간 되면 다 사라집니다. 우리 주님만이 변함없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보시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주님이 약속하셨어요. 항상 계십니다. 항상 계시는 주님을 잊지 않도록 항상 노력하셔야 돼요. 노력하지 아니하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잊어버립니다. 잊어버리면 주님을 섬길 수가 없습니다. 주님을 높일 수가 없습니다. 주님 중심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나라는 존재의 보물은 살아계신 주님이십니다. 주님이 함께 계시는 사람은 주님이 천국으로 데리고 가십니다. 나 스스로는 천국 갈 수 없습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누구든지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그랬어요. 내가 길이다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님이 나를 천국으로 데려가십니다. 주님 때문에 천국에 가서 살 수 있습니다. 주님이 없다면 천국에 결코 들어갈 수 없습니다. 들어가지 못하면 내가 지은 죄들 우리가 부인하지 못하지요. 그 죄에 대한 형벌을 받고 살아가는 죄인의 신분으로 영원히 삽니다. 그런 자가 되지 않도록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현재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까? 계시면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큰 은혜를 입은 사람입니다. 이제 함께 계시는 그 주님을 섬기면서 사세요. 나를 섬기는 대신에 그분을 섬기세요. 나의 만족을 위하여서 사는 대신에 그분의 만족을 위해서 사세요. 우리는 피조물이에요. 주인을 높이고 주인을 위하여서 충성히 헌신한 자에게 주인으로부터 영원한 영광과 상급을 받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만족과 자기를 위해서 산 사람은 주인 앞에 가서 영광의 상급은 결코 있을 수 없습니다. 사탄이 준 사상에 빠져서 나 자신을 위하여 살고 나의 만족을 위해서 살지 마세요. 헛된 삶뿐만 아니라 부끄러운 삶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는 주인이 있습니다. 주인을 위해서 사는 것이 나를 위한 삶입니다. 주인을 위하여서 사는 삶이 나에게 영광이 되는 삶입니다. 이 확실한 믿음 안에서 남은 생에 더욱 주님 잘 섬기면서 사세요. 네, 감사합니다.